도쿄 워홀 기록. 일본으로 돌아가는 날 아빠의 배웅을 받으면서 공항으로 향했다.
어머머. 저 갈게요. 안녕.
공항에서 먹는 마지막 한식. 엄청 맛있지는 않지만 공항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나쁘진 않은 것 같다. 사실 이번엔 엄마랑 같이 돌아왔다.
싸우지 않기. 안 싸우기.
새로운 곳에 첫 출근하기까지 시간이 조금 있어서 같이 도쿄여행을 해보려고 한다.
말로 하기. 화 안 내기.
싸우지 말고 재밌게 여행하자고 손가락 걸고 약속했다.
말 잘 듣기.
집에 짐을 던져두고 바로 나왔다. 캐리어가 엄청 무거워서 중간엔 영상을 못 찍었다. 엄마가 좋은 호텔에서 하루 묵고 싶어 했는데 예산이 부족해서 잠은 우리 집에서 자고 아쉬운 대로 호텔에서 애프터눈 티세트를 먹었다. 첫 관광지는 도쿄타워. 엄마가 이번 도쿄여행에서 원했던 몇 안 되는 것 중 하나다. 이런 관광지에서는 관광객들끼리 서로 사진을 찍어준다. 우리도 주변에 있던 한국인 가족에게 부탁해서 사진을 찍었다. 빨갛게 빛나는 도쿄타워도 너무 예쁘고 안에서 보는 야경도 너무 멋있다고 엄마가 좋아해줘서 기뻤다. 겨울이 다가와서인지 창문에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는 영상이 상영되고 있었다. 이번 여행 동안 엄마랑 같이 영상이랑 사진을 잔뜩 찍어서 추억으로 남길 거다. 메인데크 아래층엔 이렇게 밑이 보이는 창문 같은 게 있었다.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무섭다.
아, 무서워.
저녁밥은 스키야끼. 사실 내 영상에 가끔 나오는 한국인 친구들 중 한 명은 엄마들끼리 친해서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소꿉친구다. 엄마가 도쿄에 왔으니 오랜만에 인사도 하고 같이 밥을 먹었다. 샤브샤브는 한국에서도 많이 먹으니까 스키야끼를 골랐는데 아무래도 엄마 입맛엔 잘 안 맞았던 것 같다. 내일은 뭘 먹어야 엄마가 좋아할까? 오늘의 기록 끝!